오월 이십육일 한절 묵상의 하늘길교회 최낙승 목사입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욥기 사십이 장 십 절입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아멘. 가끔씩 티비 채널을 돌리다 보면 자주 보는 광고가 있습니다. 바로 보험 광고인데요. 그 내용을 듣다 보면 가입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 주된 내용은 큰 병을 얻게 되었을 때나 재산 피해를 입은 경우 또는 사망한 경우 거액의 보험금이 보장된다는 것입니다. 갑작스럽게 찾아온 어려움을 이겨내려면 미리 준비해 두는 것이 좋다고 설득합니다. 실제로 그런 상황에 보험금을 수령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모두들 동의하실 것입니다. 여유가 된다면 보험 가입은 삶에 있어서 좋은 선택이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보험이 삶의 전부를 보장해 주는 것은 아닙니다. 재산의 경우 어느 정도 복구가 가능할지 모르지만 이미 나빠진 건강이나 잃어버린 목숨은 결코 되돌릴 수 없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금전적인 보상은 분명히 힘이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상황을 원상복구하진 못합니다. 일단 질병이나 사고가 생기면 고생이 시작되는 것이죠. 또 아무리 보상을 많이 받아도 이미 사망한 사람의 빈자리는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어떤 사람도 보험에 인생을 걸지는 않습니다. 그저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할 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욥의 이야기에 대해 오해하는 부분은 바로 오늘 말씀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나타나셨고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복을 주십니다. 그의 재산은 갑절이 되었고 사람들이 그를 위로하기 시작했으며 부부관계도 좋아져 새로운 자식들도 생겨났습니다. 이렇게 해피엔딩으로 보이는 상황에서 우리는 너무 쉽게 모든 문제가 해결된 것처럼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부모이신 분들이 계시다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자식들도 얻었고 재산도 다시 많아졌으니 이제 욥과 그의 아내는 죽은 자식들을 모두 잊고 행복하게 살아가면 되는 걸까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하나님을 마치 좋은 보험 상품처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들으며 물질적인 보상만 떠올립니다. 하지만 사실 하나님께서는 그 이상의 보상을 욥에게 주셨습니다. 본문 오 절에서 욥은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욥은 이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만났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 땅에서의 삶뿐이라면 그의 아픔은 보상받을 길이 없지만 영존하시는 주님을 배웠기에 새로운 소망을 품고 살게 된 것입니다. 욥기의 마지막은 그가 나이가 차서 죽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이전에 기록된 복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허무한 결말이죠. 그러나 이것은 오히려 그가 받은 영적인 복을 강조하기 위한 문학적인 장치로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욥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은 바로 오늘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분이십니다. 고난의 끝에 땅에서 누리는 보상뿐 아니라 구원이라는 영적인 보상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그 좋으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고난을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오직 이 땅의 삶뿐이라면 소망이 있겠습니까? 이미 지나간 세월과 그 원한은 보상받을 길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영원하신 분께서 우리를 거두어 주셨기에 우리가 다른 소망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욥기를 통하여서 그것을 알려주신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엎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고난을 이기며 그 끝에 있을 영원한 보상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눈물을 닦아주실 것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